언니 나 앞머리가
선생님,
선생님, 그건 아니지요. 아닌데?
맞다.
아, 이거 시작해요.
야야야야
놀자. 야야야야 놀자.
선생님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
아, 조용히 해. 밖에서 하라고.
너도 밖에서 해.
쌤, 이 노래 제가 바나나 먹고 싶어서 바나나 진짜 어제 오늘 아침에 우유랑 갈아 먹었어요.
쌤, 저 앞머리만 찍어주세요.
왜 원, 원장님 왜 뺏어 먹어?
선생님, 저 앞머리만.
한 입만요.
앞머리 찍어주세요, 선생님. 앞머리 찍어주세요. 앞머리 찍어주세요.
나 뿜을 것 같아.
나도 선생님 저도요.
아, 내가 먼저.
아니, 늦게 마실 거잖아.
아, 기다려봐. 시작. 음, 음, 음.
야, 이거 왜 없어졌냐?
맛이 안 나요? 어, 쌤, 제 휴대폰 없어졌어요. 아, 저기 있네.
아, 정신없어.
쌤.
어?
저기서 완전 치이고 있어요.
누구?
아, 다 조용히 하라 해.
매직 지훈아! 야들 좀 데리고 가.
저 지금 나가는데요. 쌤 어디 가세요?
나도 가자.
어, 쌤 가실까요?
어디가? 나도 같이 가야 되나? 나도 가야 돼, 가야 돼.
나도 재미없다.
쌤,
나도 갈래.
나 좀 피신 좀 해야겠다. 귀에서 피날 것 같다.
선생님 괜찮아요?
아니, 안 괜찮다.
선생님.
야, 이거 마시던 거 안 들고 가냐? 내가 아까 이거는 내 눈앞에서 보이지 말게 버리라고 분명히 그랬는데 또 이것도 또 이렇게 놔두고.
쌤, 저 나오지 마자. 낙서 덜 했어요.
이 여기서 왜 선생님 책상에서 하지 말라고?
쌤 밴드 소리 괜찮아요. 어, 그래, 키 컸어. 나, 나, 나는 키 작은데 자꾸 키 크다고 얘기하면 어떡해.
아니, 키 컸냐고 물어보는 거잖아.
니 키 컸다고. 알겠어. 나 키 작은데 왜 자꾸 나한테 키 커, 키, 니가 컸다고 하면 어쩔 건데. 나
밖에 있다가 또 왜 다 들어오는 건데?
난 키 작아도 속상한데 왜 자꾸 네가 내 보고 키 컸다고 하면 나 얼마나 속상하겠어. 이건 뭐라, 이건
어, 안녕.
어, 어, 영상
이은 이은 자주
영상 찍으러 온 거 아니야?
안 배웠잖아. 우리 대형했는데.
아, 창고 없다.
우리 두개 다 대형 일곱 명 딱 맞췄는데. <laughs>
그러면 예, 어머니.
그 칠월달 공연이었잖아요.
칠월 네네네네네네.
응, 그 뒤에 지금 공연이 또 있어요? 아니면 연말 공연이 끝이에요?
구월 달에 공연 하나 있고 구월 이십일 공연, 이십이일 공연 하나 있고 이제 십이월 달에 연말 예, 공연 그렇게 남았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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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지가 하고 싶대요.
아, 공연? 아니면 연말 발표회?
그거 말고 공연.
공연을 하고 싶다고? 아,
그러니까 오디션 하고, 아, 이거 안 해요?
아 오디션 이번에 어떻게 할지 아직 좀 고민 중이에요.
음, 그러니까 요 앞에, 응.
그래서 아마 오디션을 하게 되면 오디션 날짜를 제가 미리 아마 밴드에 공지하면은 그때 한번 보면 될 거예요.
아, 그 연말 게 먼저 올라왔길래 이제 없는 줄 알았어요.
아, 아 그러셨구나.
네, 네, 알겠어요.
있어 있어요, 어머니.
네.
네.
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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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선생님 민기가 누구예요?
어? 민기
잘 쳐요?
어디 가요?
야, 니 그거 가 말하는 거지.
네, 제 언제 등록했죠?
등록한 지 얼마 안 됐다? 한 달 안 됐을걸?
한 달 됐다고요?
우리 렛미는 들어왔었잖아.
근데 왜 한 번밖에 안 왔어?
네, 딱 첫 시간 듣고 안 왔거든요. 왜 안 왔어요?
근데 또 열심히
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늦게 와서 안 왔고, 저번 시간에 머리 아파서 안 왔고, 저번에 광복절이라서 안 왔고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요, 쌤?
딱 오늘, 오늘 이십이일이지. 딱 오늘까지.
뭐라고 얘기해요, 돼요?
오늘 영상 찍는 날인데. 아, 그러면은 껴서 한번 찍고 없이 한번 찍고.
원테이크로요?
어, 원테이크로. 태정아, 좀 태정이한테 말해. 태정아, 와봐.
태정아! 와봐.
태정아, 너 요즘 왜 안 왔어? 와봐, 들어와봐.
지금?
지금 어머니가 내려오래?
네, 아니요.
<laughs> 내려왔잖아. 얼른 가. <laughs> 얼른 가. 빨리 정리하고 가. 저 음료수하고 저 옆에 그 저거하고.
언니 이던 탈퇴한 거 알지?
어?
이던 탈퇴했잖아.
이던 탈퇴한 게 아니라 활동 중단했어.
아니야, 옌 아니 활동 중단했고 이던은 탈퇴했어 완벽하게.
탈퇴했다고?
이던 탈퇴함?
이던 탈퇴하고 한 명 중단했대.
옌 아니 아파서.
한 명이 누군데?
옌 아니.
쌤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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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가 저쪽 가 저 쌤 책상에 오지 마.
아니, 할 말이 있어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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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 이거?
이거 제 거예요.
그 치아.
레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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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몬.
쌤, 저 방금
되게 속상해요.
왜? 이 치아라니까 또 여기다 뒤지야.
아니 아니 쌤 가 마실 거예요 지금 얘기하면서. 레몬 레몬.
쌤 책상 들어온 거 진짜 못 참는데 진짜.
쌤 속상해요.
어, 뭘 쓰잘데기 없는 걸로 또 속상할 거면서 어차피. 뭔데?
쓰잘데기 없는 거 아니에요.
너 들어보고 쓰잘데기 없으면 왜 할래?
쌤 저한테는 쓰잘데기 없는 거 아니에요.
나한테 쓰잘데기 없는 거 맞지?
쌤한테는 조금.
아, 그거 뭐 나한테 얘기한대!
아니 근데 학원 쌤 일이니까.
조용히 얘기지 뭐, 보나 마라.
지은 쌤. 아니 쌤 저 지은 쌤.
왜?
아빠.
제가 진짜 속상한 게 뭐냐면요, 쌤. 아까 진쌤하고 쌤.
네가 적당히 괴롭혀야지. 그 적당히 하는데 선생님이 하지 마라 하면 하지 말아야지.
아니.
너희는 하지 말라고 더 막 붙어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걸 뭐 왜 하지도 못하고 저리 하지도 못하고.
아니, 진쌤이 좋으니까 그러는.
선생님.
적당히 해야 적당히.
선생님 감자 몇 개 있어요?
진짜 좋아하는 사람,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감정 뺐나 없다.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 행동을 해야지. 싫어하는 행동을 자꾸 하니까
아니, 진쌤이 뭐. 하,
쌤한테도 마찬가지고. <laughs> 니 얼마나 그게 힘든 줄 아나 이러면서 상대하기가.
아니.
다 나가.
아, 니 때문에, 니 때문에 괜히 쌤 현타 왔잖아.
<laughs> 다 나가게.
아, 뭐, 나 때문이야, 뭐.
진짜 쌤들한테 용건 있을 때, 어? 진짜 쌤들이 지금 정말 필요할 때, 그때 가가 선생님 이런 게 이런 게 안 돼가지고요. 선생님 이런 게 이런 게 고민이에요 하면서 진짜 진짜 그래야지. 그 저 고민도 아니고 뭐 그것도 아닌 거 가지고 네 와가지고 선생님 뭐 이랬는데요. 학교에서 이랬는데요. 뭐를 이랬는데요. 그걸 일일이 다 그
쌤 레알 고민이에요, 진짜로.
뭐, 뭐 지은이?
진짜 고민이에요.
수업만 일이 아니란 말이야. 근데 너희가 그걸 방해한다니까. 쌤도 봐봐. 쌤 와가지고 <laughs> 지금은 물론 이거 잠시 짬을 위해서 하고 있지만 이 말고 할 것들이 많단 말이야. 쌤이 이걸 써놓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. 지금 레파토리도 짜야 되고 해야 되는데 집에 가기 직전까지 했단 말이야. 야 정수 니 때문에 운다. <laughs> 와 신경 안 쓰지. 와 고장났나. 잘못 듣나 마나.
네, 아, 네.
<laughs>
또 빠져가지고. 월수금 있잖아요.
응.
그게 배우고 싶대요.
뭐?
루머를 월수금 배우고 싶대요.
누가? 뭐 네 판단에 나가도 전체 회원들이 그래도 뭐 지금 다니는 회원들이 괜찮다면 뭐 다녀도 상관없지 해서 약간 k-pop 시간에 예를 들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미지의 k-pop 안무들 있잖아. 그걸 안 나가면은 좋아하는 사람은 소수고 속으로 불만을 품고 있는 사람은 좀 다수가 되더라고.
음, 음.
극히 싫어하는 소수의 일부가 아예 안 나와버리는 거야.
그치.
그게 그렇게 휘둘리기 시작하면은 끝도 한도 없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회원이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웬만하면은 모든 작품은 선생님들 이외에는 강의를 안 하는 게 좋아.
그치, 안 하지. 쌤이 그럼 일단은 원래 그거 생각해봐라 했으니까 루머를.
음, 음.
그러면 어디에?
나는 숙제 시간에 생각해보라는 거지. k-pop 시간은 해서 재밌는 게 있고 봐서 좋은 게 있어.
그치.
봐서 좋은 게 해서 재밌는 게 절대 아니거든.
그렇지, 다르지.
그러니까 잘 생각해봐야지.
사실
네가 판단해.
사람들이 봤을 때.
저는 효린께 나가는 게 낫죠. 월수금에는. 음, 그래.
어, 그래.
월수금은
내가 봐도 그래.
일 분 삼십 초 나가는 거보다도 완곡 나가는 게 더 낫고, 쎄야 뭐 거의 뭐 일 분, 일 분 삼십 초 나가니까.
전체를 생각했을 때. 그렇지. 그리고 어차피 그 작품을 우리 학원에서 안 나가는 것도 아니고 K-pop으로 공식적으로 데뷔한 것도 아닌데. 진짜 뭐 만약에 곡이 없어.
정말, 정말.
정말. 뭐 나갈 곡도 하나도 없고 한도 안 나왔고 뭐 뭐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뭐 그럴 것 같으면은 두고 나가지. 그게 아니다 이가. 그럼 굳이 뭐 그걸 굳이 네 주관대로 하면 돼. 어.
주관대로 잘 안 되니까.
와 주관대로 잘 안 돼. 너 하면 되지 뭐.
<laughs> 사람들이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지. 회원들이 좀 신경 쓰. 이번 작품은 괜찮을까?
이게
사람 좋아하나?
사람들 너무 신경 쓰지 마.
애들은 괜찮은 건가?
난 진짜 회원들 신경 하나도 안 썼는데 정말. 그거 왜 신경 쓰냐?
선생님 거니까요.
아니야.
이 학원 선생님 거에 당연히 신경이 안 쓰죠.
아 그래, 아니야 봐봐. 난 내가 신경 안 쓴다 이모 내가 너한테도 말하잖아. 신경 쓰지 말라고.
아, 그렇죠.
상관없다고.
신경 쓰.
어.
쌤, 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거의 뭐 버전 직원인데.
만원 물푸나.
아, 쌤, 저, 쌤, 저 배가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일어나는데 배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.
복근 운동했어?
말도 못 걸겠어요. 계속 눈치 봤어요.
또 와요. 어, 또 오늘 상담소 오픈이가. 아,
별 상담 같지도 않은 상담이라 가네. 막, 뭐 얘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.
지은이?
어. 오늘 저 따, 하도 들어붙으니까 다른 쌤들이 한 소리 해가지고 있는데 의기소침해져가지고 이런.
아, 눈물 나올라.
야, 진짜 좋아하는 거는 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는 거지.
그래.
쌤, 원장쌤이 원장쌤이 같은
네가
그 봐,
얘기예요.
당연하지.
똑같은 거야. 그게, 그게 당연, 그게 정답이니까.
그거는 그거는 네가 좋은 거고, 네가 좋은 걸 남한테 자꾸 좋다고 그거 하면 어필하면 뭐하냐? 그 사람 별론데 안 좋아하는데.
맞아. 승우쌤은 나한테 전화하는 거 되게 좋아해도 내가 전화하는 거 싫어해서 내가 싫다 그러면 전화 안 한단 말이야.
그래.
그래.
승우쌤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?
에이비형.
쌤, 원래요, 에이비형들은요, 진짜 너무 좋아하면요, 그 사람을 가만히 못, 못 냅둬요, 진짜로. 막, 왜, 뭐?
뭐? 왜?
쌤, 근데 저희 요새 디티티비 왜 이렇게 안 찍어요?
작업을 할 수가 없, 없는 환경이니까.
아, 아, 아.
이야.
지금 오십사 분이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다시 다니시게요?
네.
그럼 오늘 다 등록하셔야 되죠?
네.
너희 나가 있어. 네. 은정씨 이름 바꾸셨더만.
네. 김나린입니다.
<laughs>
나 왜? 나 이제 이거 적응됐는데 왜?
아 진짜?
아직.
그니까 계속 하다가 하는 사람 적응이 잘 안 되죠? 왜 바꾸셨어요 근데?
에?
왜?
아, 그냥 아, 튀고 싶어가지고.
뭐 이, 그게 있어? 이유가 있어요? 아 진짜?
아, 진짜요?
튀기, 튀긴 하신.
제가 아직 나린 씨라는데. 나린 씨.
그러니까 근데 이제 둘, 둘이 헷갈릴 일은 없겠다 이름이.
에.
응?
좋지. 아, 선생님 다음에 제가 펜 하나 들고 올게요.
아, 이게 많은데 세게 다 뭐가 돼본다니까?
아, 방금 약간 좀 슬펐어요. 점점 사라, 아, 점점 사라. 네, 지금.
많은데 왜 이렇게 잘 안 나오나 몰라.
아니, 여기서부터 지금 이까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사람들이.
그러니까 예.
선생님 영상을 우리 일요일에 찍기로 했죠? 일요일에 찍을 거예요?
어, 어, 어.
일요일 날? 일요일에 찍는데.
일요일 몇 시요?
쌤, 나 이제 게임 좀 접어요.
왜?
게임에 너무 내 자신이 게임 중독에 빠져있다는 걸 어제 깨달았어요.
쌤.
네, 저 잠바 없어졌어요.
야, 잠바 좀 찾아줘라. 왜 생긴 거고? 야, 이 잠바 없어졌단다. 잠바 좀 찾아줘라.
월요일날 크로마켓도 없고 향수도
아까 찾아봤어.
지, 지금이 수요일인데.
없어요. 아,
<laughs> 지금
언제 어디나 겨 학원에 있는 거 맞나?
네, 제가 왜냐면요, 월요일날요 놔두고 갔던 게 확실한 민주가 옆에 있었는데요. 제가 민주한테 전화를 해서요.
손 왜 앞에?
민, 네, 후드 집업이에요.
잠바?
이 색이 약간 요거보다 밝은 색이에요.
나도.
곰색.
아, 나 받는 것 같다.
곰색이란 말이에요.
영화관이요.
쌤, 영상을 일요일에 찍어요?
어. 왜?
일요일 늦게요? 열두 시요?
아니?
열두 시 전에 끝나죠?
밤 열두 시? 열두 시 안에 끝날지.
아, 맞죠.
프로모션이야.
프로모션이요?
어.
어디서 찍어요, 근데?
모르겠다. 알아봐야지. 안녕히 가세요.
어.
한 왜 듣고 싶어?
재밌잖아요.
뭔가, 뭔가 재미있고요. 노래도 좋고요. 뭔가 끌려요.
노 이래 아니, 노래는 제, 제 스타일이 아닌데 안무가 제 스타일이.
어, 이거 이때 재밌다. 한. 한. 어, 어, 어.
어.
어, 들어와, 들어.
쌤, 근데.
곡 나왔어요?
야 말고요.
좀 달라도 되나?
어, 야야 진 머리 색깔.
레파토리. 레파토리.
음.
아씨, 얘 이제 왜 이걸 보여줘가지고.
십오, 십육, 이십이일
카키, 카키.
아, 카키 이런
날은
카키 색깔 빠지면.
색깔이에요.
슬슬 쌤도 되고 지성이도
저
좀
되니까
완전 카키 안 해봤어요.
이런, 이런 색깔보다 진한 한번.
이십이일 날 조금. 아, 근데 복고 메들리 할랬는데 애들 준비했다.
네.
어? 그 뭐야?
난 준비됨.
어, 가, 아, 나 지금 그 뭔데? 의자.
어디 빨리 안 오는데.
미쳤어. <laughs> 내가 미쳤어.
와! 갑자기 생각났어요.
할래? 복고 메들리 할 때 하면 준비해서.
한번 할까요?
너 그래도 준비해가지고 괜찮겠나? 할 거 많은데. 너가 화장도 안 했다 하는데.
그냥 갑자기 재미, 갑자기 생각이 나왔어.
옛날 거, 옛날 거 하면 재밌지.
음, 음. 어, 그러니까.
저희 복고 메들리 하...
미쳤어 하면 괜찮지. 어른이 한번 보여주는 거 나쁘지 않지.
그러니까, 그쵸?
미쳤어 하면 준비해볼래?
갑자기 생각. 해볼까요? 아, 나 오랜만에 하기 신날 것 같아요. 아, 쌤도 같이 하면 좋은데.
미쳤어 내가.
쌤, 저 초등학생 때요.
내 배불러다.
쌤, 쌤, 저 초등학생 때요.
어.
의자 들고요. 집에서 했.
<laughs> 그니까 미쳤어 괜찮지.
초등학교 때 했다고?
왜?
이십일 일
네, 저희
네.
정기
초등학교 때요.
공연이랑 공연이랑 겹친 거네.
공연이랑